안녕하세요, 이겨울입니다. 유월 십이일 날, 지금 목요일 날 저녁이고요. 제가 오늘 아침에 새벽까지 게임을 하고 어, 지금 이제 집에 거의 다 도착 시간인데, 제가 이제 새벽까지 블랙잭 오십 다이 테이블에서 게임을 하면서 이제 저희 테이블에 계신 핸디분들 몇 분 중에 예, 이제 낮에나 저녁에 조금 돈을 땄다가 백만 원, 이백만 원 따신 분들 있었고요. 또 어떤 분께서는 어, 중간에 뭐 이백만 원, 이백오십만 원 정도 따셨다고 했는데, 이게 이제 저녁이 되고 밤이 되고 또 새벽이 되면 내리막길이 분명히 있어요. 카지노에서 또 테이블에서 게임을 하다 보면 계속 오르막만 있거나 계속 내리막만 있거나 이런 경우보다는 올랐다가 내려가고 내려갔다가 또 어느 시기에 좀 올라오고 또 그랬다가 다시 쭉 내려가고, 보통 게임의 이 패턴들이 그렇거든요. 그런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어, 게임을 하면서 내가 아, 얼마까지만 써야겠다. 그리고 만약에 경우를 생각해서 어, 뭐 마지막 시드라면 시드, 이걸 이제 꽁꽁 이렇게 아껴두고 있거든요. 중간에 막 열받는다고 열배팅을 그렇게 하면서 어, 지갑에서 돈을 계속 꺼내거나 혹은 막 에이티엠 기계에 왔다 갔다 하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보통 하루에 내가 어, 오늘 블랙잭 이십 다이에서 삼백만 원까지 최대 에, 쓸 수 있다. 혹은 어, 뭐 이백까지만 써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어, 그 금액을 계속 그 머릿속에 상기를 하면서 어, 관리를 해요. 그래서 어제 제가 어, 오전 열 시 반부터 게임을 해가지고 밤 열두 시 반, 음, 거의 새벽 한 시까지 백오십만 원을 잃었거든요. 그런데 이 게임 내용이나 이 분위기는 사실은 뭐 풀베팅을 계속 했다거나 혹은 열베팅을 했다거나 이러면 사백, 오백만 원 정도 잃을 수 있는 분위기였지만, 베팅을 뭐 사만 원, 육만 원, 팔만 원 요렇게 하면서 어, 불슈가 올 때까지 이 일 차 시드에서 어, 무조건 견뎌야 된다, 버텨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어, 이제 좀 슈가 좋아지기 시작하면서 제가 마지막 남은, 어, 현금 백만 원을 추가 페이 해가지고 어, 불슈 때 그 돈을 썼어요. 그래가지고 그 돈으로 어, 앞에 막 열 시간, 열한 시간, 열두 시간 동안 잃었던 돈을 찾았어요. 음, 본전까지 하고, 어, 조금 넘어섰는데 이제 그 슈가 더 이어지지는 못하고 다시 내리막을 타서 한 이십만 원 정도, 삼십만 원 정도 돈이 빠지길래 거기서 딱 스톱을 하고 제가 새벽 두 시 반에, 에, 게임을 마치고 끝냈는데 뭐 최종적으로는 뭐 잃었죠. 그런데 이제 이십만 원 정도 손실은 뭐 거의 본전이나 마찬가지니까 만족하고 게임을 마쳤는데, 제가 이제 어제 같은 테이블에서 게임하신 분들 한 두 분 정도 좀 안타까웠던 게, 게임도 잘하시고요, 베팅도 잘하세요. 그런데 이제 굉장히 악슈고 내리막인데 베팅을 안 줄이셔. 어, 이십만 원 풀베팅을 계속 하시거나 아니면 줄인다고 해도 십만 원 정도 줄여서 하시고. 근데 사실은 이제 풀베팅으로 게임하신 분들이 뭐 아주 개악슈라고 해서 뭐 사만 원, 오만 원 베팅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어, 근데 그렇게 안 줄이면 사백만 원, 오백만 원 결국 페이 하셨잖아요. 그리고 또 긴긴 악슈가 지나서 새벽에 불슈가 오긴 왔는데 그때는 이제 이미 잔액이 없어. 어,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밖에 없어. 그러니까 베팅을 제대로 못 하는 거야. 어, 제가 뭐 바카라는 잘 몰라서 말씀드릴 수가 없지만, 이제 블랙잭 같은 경우 내가, 어, 뭐 이십 다이 테이블에서 시드가 삼백이다, 혹은 총 시드가 오백이다 이러면 일단 딱 절반 이상은 쓰면 안 돼요. 나머지 절반은 만약에 있을 상황, 불슈가 왔다거나 혹은 과감하게 해야 될 뭐 스플릿, 더블이 있다거나, 아, 지금 정도에는 이제 승부를 좀 봐야 될 시간이다 싶을 때까지 예, 시드의 절반 이상은 무조건 아끼셔야 되고, 어, 모두 다 알겠지만 카지노에서 열 시간 게임하면요, 최소한 여덟 시간은 굉장히 불리하고 어렵고 힘든 게임이고, 좋아봤자 고작 한두 시간이거든요. 그 한두 시간을 위해서 시드의 절반은 아껴 놓으셔야 돼요. 그게, 에, 돈을 따는 방법이 백 퍼센트 될 수는 없지만 적어도 큰 돈을 잃지 않는 방법일 수는 있습니다. 그래, 그래서 제가, 음, 이런 영상을 올려드리는 거고요.
음, 그리고 집에 갈 때 항상, 어, 자기 통장에 있는 돈을 다 쓰려고 하시면 안 되고 항상 돈을 남겨놓고 집에 가는 습관 있어야 돼요. 제가 오늘, 어, 새벽에 게임을 마치고, 어, 이제 제가 가져온 사백만 원 중에 백오십만 원을 잃고 지금 이렇게 이제 이백오십만 원이 이렇게 남았거든요. 제가 현금으로 바꾸고, 어, 통장에 입금을 못했는데 이게 이제 이백오십만 원인데 아침에 사실 살짝 갈등을 했어요. 제가 출입일수도 하루 남았고, 그리고 오늘 또 입장번호가 아, 오백 번대였어요. 마지막 날에 왜 오백 번을 주는지 몰라. 그래서 이 이제 이백오십만 원이면 이 돈이면요, 이제 사실, 예, 이 현금이면은 이제 블랙잭 이십 다에서 충분하게 하루 정도 게임할 수 있는 돈이고, 또 제가 돈을 따서 간 게 아니고 돈을 잃었잖아요. 백오십만 원. 그러면 오늘 하루 더 마지막 날에, 예, 승부를 볼까? 아, 잃었던 돈 조금이라도 찾아서 갈까? 갈등을 조금 했었는데, 음, 사 일간 게임하면서 대체적으로 좀 패턴이 비슷하더라고요. 오전, 그리고 오후, 저녁 시간까지는 쭉 잃어. 그리고 밤늦게 이제 불슈가 좀 와서 그때 본전을 하거나 혹은 조금 따거나 이런 패턴이었는데, 만약에 내일 마지막 날에, 에, 돈을 잃어버리면 복구를 못해서 이 돈마저 다 잃고 가면 어떻게 될까? 내가 집에 가는 길에 과연, 어, 웃으며 갈 수 있을까? 웃기는커녕, 에, 땅을 치고, 어, 통곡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게 이제 제가 이 일차, 삼 일차 게임이면은 혹시 다음날 게임이 안 돼도 그 다음날을, 음, 도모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내가 출입할 수 있는 날의 마지막 날은, 어, 아낌없이 다 쓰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제가, 아, 이 아침에 카지노에 입장할까 말까, 입장할까 말까, 아, 고민을 <laughs> 차 안에서 최소한 삼십 분은 했어요. 그런데 잃어도 돈을 남겨놓고 집에 가는 습관, 그리고 다 쓰지 않고, 어, 또 다음 달을 그 계획하고 다음 달을 도모하면서 게임을 해야겠다, 이런 마음으로 마무리 짓고 왔는데, 어, 혹시 오늘도 카지노에서 게임하시고 또 내일도 카지노에 입장하셔서 게임하시는 분들, 항상 내가 갖고 있는 내 통장에 있는 돈, 그리고 내 지갑에 있는 돈, 내가 꺼냈을 수 있는 돈의 전부를, 예, 다 쓰지 마세요. 항상 절반만, 예, 나머지 절반은 만약을 위해서 남겨놔야 되고, 또 그 만약이라는 게 없을 경우에는, 어, 온전하게, 예, 남겨놓고 집에 갈 수 있어야, 아, 다음 며칠 후에 또 와, 와도 되고, 또 다음 달에 와도 되고, 이것도 습관인 것 같아요. 저도 사실 몇 년 전에는 이런 습관이 없었어요. 돈이 남아있는데 왜 집에 가? 끝까지 뭐 오링이 되든 아니면 본전을 찾든 뭐 돈을 따든 잃든, 이왕 돈 따려고 카지노에 온 거, 도박하려고 카지노에 온 거, 돈을 따든 잃든 쇼부를 봐야지 왜 남겨놔? 어, 제가 몇 년 전에 계속 그런 모습으로 정말 큰 손실을 보고 항상 집에 갈 때 후회를 하고 반성을 하고, 어, 이러면서 다녔었는데, 이제는 좀 남겨놓고 게임하고, 어, 뭔가, 아, 다음을 도모하는 그런 일정으로 다니고 있습니다. 어제, 에, 블랙잭에서 같이 게임하셨던 우리 핸디들에게 드리고 싶었던 말씀이어서, 물론 제가 돈은 못 따고 게임도 잘하는 고수는 아니지만, 아, 매너 좋고, 에, 또 테이블에서 또 즐겁게 같이 게임하셨던 분들이, 에, 중간에 돈도 땄었고, 그리고 시드 관리만 좀 잘하셨으면, 어, 뭐 사백 잃었다, 오백 잃었다 이런 얘기는 없었을 건데, 새벽 시간에 결국은 많이들 잃으셨거든요. 음, 그래서 안타까운 마음에 제가 영상 하나 올려드립니다.